호산나 교회 목회하는 최홍준 목사님이 옛날에 부산 새중앙교회 부임해가지고 사랑의 교회에서 부목사님으로 계시다가 제자훈련에 이제 몸에 체득이 돼가지고 부임해서 갔는데 가서 이제 장로님들 전체 심방한 거예요. 장로님부터. 시무장로님들 쭉 심방하라고 있는데 한 500, 600명 모이는 교회 가가지고 심방을 하셨는데 어느 장로님, 수석 장로님 집에 심방을 간 거예요. 근데 싸해요. 느낌에. 막 음식을 차려놓고 막 청소도 하고 새로 목사님 오셨다고 굉장히 환영을 해주시는데 예우를 갖췄는데 마음이 안 좋아. 왠지. 이분이 붕붕붕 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장로님, 근데 구원은 받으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네. 이제 갓 부임한 젊은 목사가 쫓겨나려고. 그랬더니 장로님 말 이렇게 답이 돌아왔어. 내가 수석 장로예요. 아니 그거 말고요. 장로님 지금 죽으시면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 목사님 내가 건축위원장이었는데 그거 말고요. 장로님 지금 돌아가시면 천국 가요 지옥 가요? 그랬더니 고개를 푹 숙여버렸어. 말을 못해. 그리고 옆에 있는 권사님 울어. 주여 주여 하면서 울기 시작했어. 부인 권사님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왜? 그것이 평생의 기도 제목이야. 부인 권사님. 부인은 알아. 자기 남편 사람 좋아하고 의리 찾고 장례식에는 다 쫓아다니고 성가대에 밥 사주고 덜렁덜렁하고 다니고 그래 놓으니까는 인기가 좋아가지고 건축위원장하고 수석장로가 됐는데 장로도 일찍 됐는데 가짜예요. 부인은 알아. 오늘 임자 만난 거예요. 가지고 그날 영접기도하고 울고 펑펑 울고 장로님이 거듭났어요. 제가 이제 따져보니까 올해 20년 됐어요. 개척한 지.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 주일날 오는 성도들, 앉아있는 성도들 모아놓고 단 한 번도 100% 구원받은 사람만 앉혀놓고 설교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더라고. 제가. 왜냐? 구경꾼이 있죠. 초신자 있죠. 전도받아서 억지로 와서 앉아있는 사람이 있죠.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분명히 여기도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오신 여러분들이 오늘 집회 첫날 오셨는데 좋은 일인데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이 다 구원받는 것, 전부 천국 간다는 것도 확률상 사실 힘든 이야기예요. 좋죠. 당연히 그래야 되고 좋은 일이지만 확률상 그거는 쉽지 않은 일이라고요. 여러분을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그것이 현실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좁은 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구원받는 길은. 숫자가 많아요, 적어요? 적다는 거예요. 자, 이런 뜻이에요.
믿음이 있어야 천국 가는 것이지만 거꾸로 천국을 갔기 때문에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 거예요. 자, 천국은 상대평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보다 믿음이 좋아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전체가 천국 갈 수 있어요. 어떤 교회는 한 명도 못 가요. 왜? 천국은 절대평가로 가는 것이니까. 천국 구원 얻는 커트라인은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변하지 않아요. 2000년 전에 그들이 그런 방식으로 그런 기준에 의해서 믿어서 구원받았다면 우리도 그렇게 그 수준으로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세월이 흘렀다고, 세상이 변했다고 그거 따라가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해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제가 목사님들 모임에 가봤어요. 아침에. 갔더니 밥을 먹다가 갑자기 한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 뭐 청년 이야기가 나왔어. 난 잘 모르는 분들이었어요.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었는데 목사님 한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청년들은 동물의 왕국이요. 그래. 동물의 왕국. 그럼 막 웃어. 나는 웃을 수가 없었어. 왜냐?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 동물의 왕국이라는데 자기 교회 청년들이. 밥을 먹어. 밥을 먹는데 관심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궁금해 죽겠는 거야. 이제 밥 다 먹으면 일어나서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걸 그냥 갔다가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저기 실례지만은 그 말이 무슨 말이요? 청년들이 동물의 왕국이라는데 무슨 말이에요? 그랬더니 막 또 웃어. 그것도 모르냐 이 말이야. 그러면서 친절하게 설명을 합니다. 짐승들이 이놈도 만나고 저놈도 만나고 하면서 교미하고 막 다니잖아요. 더 시집가자고 장가가냐는 거야. 교회 안에서 이놈도 사겠다 저놈도 사겠다 깨지고 막 이렇게 간다는 거야. 그 웃을 소리요? 그게 웃을 일이냐고. 나도 죄인이지만 우리 교회 청년들한테 룰을 정해놨어요. 스킨십은 절대 안 된다. 싫으면 교회 가. 너나 떠나면 돼. 그런 대로 가. 연애하려면 6개월 기도하고 만나서 연애하는 거예요. 그 대신 헤어져도 전혀 탈이 없을 정도로 사겨라.
헤어지기도 해요. 교회 안에. 1년씩 사귀다 헤어지기도 해. 그럴 수 있죠. 그러나 탈이 즉 교회를 떠난다든지 그로 무슨 문제가 생긴다든지, 왜? 선을 넘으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깨끗하게 사귀었는데 무슨 문제가 생겨. 그래서 그냥 떠나도 서로 헤어져도 교회에 또 열심히 충실히 신앙생활 해요. 서로 그것이 신뢰가 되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냐면 가짜가 많다는 거예요. 목사도 가짜여서 거짓 선지자가 나오잖아요. 자, 그럼 내 믿음은 진짜냐? 이걸 반드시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건강검진 1년, 2년에 한 번씩 하지요? 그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에요. 할 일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대가를 지불하고 값을 지불하고 불편하거든요. 그거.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귀찮아서 안 하는 건 똑똑한 게 아니에요. 바쁘고 귀찮고 비용이 들고 힘들어도 무슨 건강검진 이렇게 자주 하냐고 그래도 하는 사람이 똑똑한 거예요. 그 사람이 장수할 확률이 많겠죠. 미리 막는 거예요. 나라에서도 자꾸만 의료공단에서 나이 들면 올해 건강검진 차례니까 하시오. 그리고 안 하면 페널티 나와요. 안 하면. 그거 하라고 그러지요, 자꾸. 자, 왜 그럴까? 우리 생각에서 나라에서 우리를 엄청 생각해 주는 거죠. 그게 아니라 건강검진을 미리 해가지고 조기에 발견하는 게 치료비보다 싸요. 그러니까 의료공단에서 자꾸 조기 발견하게 하려고 작을 때 막으려고 국민들한테 좋은 나라지요. 자꾸 하라고 그래요. 하라고 그래요. 왜? 그것이 싸. 잠깐 끝나고 말 걸 나중에는 수술해야 돼. 돈이 더 들어. 그러니까 검사하는 게 싸니까 조기 발견을 하게 하려고 자꾸만 그렇게 검사해라, 검사해라 그러는 거죠. 그것처럼 검사를 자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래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도 끊임없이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죠. 내 믿음이 진짜냐? 응? 내 믿음이 진짜냐? 더 위험한 건 받은 줄 안다는 거죠. 가짜가 많다. 근데 문제는 다른 건 다 가짜도 좋은데 그것도 위험하고 안 좋은 일이지만은 신앙만큼은 가짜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영원한 세상이 달려 있으니까. 물어볼게요. 예수 믿는 목적이 어디에 있어요? 주일학교 아이들도 알아요. 어떻게 구원받는지도 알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마음 착해도 못 가요. 어떻게 해야 가요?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래요. 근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도 몰라요. 교회는 다니는데 몰라요. 자기가 죽으면 천국 아니면 지옥에 간다는 걸 안 믿고 있어요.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안 변하지요. 안 변해요.